현재 진행형 리틀 트롯 신동 7명입니다. 첫째 김태연, 폭발적인 가창력으로 리틀 송가인이라 불린 트로트 요정이죠.
아가야 보고 싶다 우리 아가.
둘째 홍잠언, 미스터트롯 무대에서 발랄함과 여유로 무대를 장악했던 신동입니다. 셋째 김태웅, 현재 인기를 빠르게 모아가는 진짜 리틀 신동이고요.
흐르는 슬픈 눈물
넷째 임서원, 미스트롯2 참가자로 귀여움과 실력을 겸비했지요. 다섯째 빈예서, 미스트롯3에 참가해서 큰 인기를 끌었고요.
길을 돌아
여섯 번째 황민호, 미스터트롯2에서 꼬마 히어로로 큰 사랑을 받은 주인공이었습니다. 마지막 김유하, 어린 나이에 완성도 높은 가창력으로 주목받는 신동입니다.
장에 찾아와 그의 안부를 전해줄래.
이들에게 더욱 큰 응원을 보내주세요.